저는 평안을 주는 최종환 엘리사벳 작가입니다. 제 작품을 보면 비구상적이면서도 추상화를 표현했는데요. 오늘의 이 작품은 환희의 신비라 해서 우리가 환희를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십자가의 고통을 통해서 부활을 보는 그런 어떤 환희를 맛보게 되는데요. 이 작품 안에서 움직임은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보는 이웃사랑, 그래서 지금 현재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을 당하는 이들에게 이 작품을 봄으로써 치유가 되는 그런 빛의 표현을 한 거예요. 이 흰 색깔은 십자가 안에서 고통을 각양각색으로 고통을 당하는 이들이 성모님과 엘리사벳의 만남을 통해서 사랑을 전하는, 그래서 이 작품을 보면 자신도 겪고 있는 십자가의 고통, 어떤 환난의 고통 여러 가지가 겹쳐지는데 보면서 환희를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